안녕.
우리는 뒷북 치러 왔습니다.
오늘은 벚꽃의 사실상 마지막 날이지. 우리 오늘 지금 여의도 윤중로 가고 있다.
아마 구독자님들은 이미 벚꽃 다 보고 오셨어. 우리 지금 완전 우리,
우리 아직 벚꽃 못 봤는데 내일부터 비가 온다지 뭐람? 그리고 이미 벚꽃이 새싹들이 올라와 있는 상태야.
우리 뒷북 치러 왔어.
이거 봐.
그 뒤에 있는 건물은 어디?
순복음 교회.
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데지?
몰라.
몰라.
벌써부터 예쁜데?
어, 조명, 여기는 조명 해주네.
어, 여기가 축제의 시작이라서.
아,
아, 예쁘다.
보랏빛.
이거다.
어.
일로 와.
이렇게 갔다가, 내가 쑥. 이거 근데 되게 잘 나온다. 그치?
어.
여러분, 올해 벚꽃 마지막 날일 수도 있어요.
올해 마지막 날일 수도 있어.
내일부터 비 온다 그래서 후다닥닥 한번 와봤습니다.
어? 여기 벚꽃송이도 너무 예쁘다.
결국에 우리는 낮에는 온 적이 없네.
이거 봐, 예쁘지? 아, 예뻐. 너무 예쁘다.
한번?
여보, 진짜 예뻐.
아, 우리도 천방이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. 천방이를 데리고 왔었어야 되나? 지축이를 데리고 왔었어야 되나?
천방지축 둘 다.
둘 다? 둘 다?
어. 여기 너무 스팟인가 봐. 사진 찍는 스팟.
응?
여기 다, 여, 다 여기서 사진을 찍네. 어, 여기다가 그네 매달아 놓고서 그네 타야 돼.
춘향이야?
너무 예쁘잖아.
근데 웃긴 건 저거 있잖아. 뱀 한 마리.
안녕.
뱀 한 마리 지금 있는 것 같아.
계란말이집이라고?
뱀 한 마리 있는 것 같다고.
내가 키우는 구아바야.
구아바?
어. 여긴 개나리도 있네. 벚꽃이랑 개나리 너무 예쁘지 않아?
노란색과 핑크색이 좋아요?
어. 예쁘구나.
부인,
왜 부르느냐?
뭐가 꽃인지 모르겠어.
그건 바로 요괴꽃이요.
<laughs>
여기가 진짜 예쁘다. 완전, 완전 이거 벚꽃 숲이야. 너무 예쁘다.
너무 이쁘다. 근데 이제 조명 쏘니까 보라색인지 핑크색인지 모르겠어.
일부러 보랏빛을 쏜 거지.
응, 보라색 같아. 어딜 그렇게 가십니까, 혼자?
퇴근하고 밥 마시러 나왔어요.
식사는 하셨나요?
아니요, 못했어요. 배고파요.
뭐가 땡기십니까?
음, 아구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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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..
Or some like 빨간 거?
아구찜 영어로 뭐예요?
아구찜.
<laughs>
귀신의 집 가는 것 같다.
저 파란색은 딱 그거다. 옛날에 어렸을 때 백 원짜리 페인트 사탕.
어. 생각이 다 먹을 거밖에 없어?
<laughs> 근데 이건 별로 안 예쁘다. 안 보여, 그치?
귀신 같아.
안 보여, 안 보여.
여긴 노랑불이네? 은행나무 같다.
음. 핑크색이 제일 이쁘다, 그치?
여기서 사진 찍으면 저승사자같이 나올 것 같아.
갓 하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, 갓.
자기는 놀랬을 때 oh my god이라 안 하고 oh my 민우 이렇게 해?
아니, 엄마 부르지.
왠 줄 알아?
왜?
자기가 갓이니까. 갓 민우.
<laughs> 여러분, 아, 죄송합니다. 일단 제가 먼저 사죄드리고요. 아, 콩깍지가 너무 씌어가지고.
우와, 여기 되게 특이해.
말 바로 돌리는 거야?
응.
이거 빨간색이다.
어.
로즈.
로즈.
어, 근데 여기서 찍은 게 제일 예쁘다. 황야.
아, 이게 벚꽃길의 정석이지. 너무 예쁘잖아. 어.
어, 근데 화면에서는 보라색으로 더 많이 나오네. 살짝 핑크빛이 돌긴 하는데.
머리가 고이어 근데 딱 삼각. 어, 불이 바뀌었어.
어, 색깔이 바뀌네.
어머, 이 색깔이 더 예뻐.
바뀐다. 어, 색깔이 바뀐다.
이 색깔이 훨씬 예쁘지 않아?
배고파.
배고파? 갈까? 우리 턴 할까, 턴?
여기 턴 못해. 빠르게 마탱이가 가고 있지.
점점 점점 지금. 아니, 카메라 배터리보다 자기 배터리가 더 먼저 가면 어떡해? 이제 다시 돌아갑시다.
여기가 더 사진 스팟이 예쁘겠다.
그러네.
어, 예뻐.
그럼 잠깐 들어줘.
더워?
안 될 것 같아. <laughs> 폴리스는 힘들다 지금.
폴리스는 경찰이고 폴리스라니까.
알아듣기만 하면 된 거지.
Police.
Flee! 자기 힘들구나. 말이 없어.
아,
가서 밥 먹자. What do you want? You like 아구찜? 아구찜.
아구찜, 볶음밥.
어. <laughs> 볶음밥은 먹어야 돼?
어, 배고파. 배고파. 밥 줘. 이게 내 무덤인가?
벚꽃 축제 와서 아구찜 얘기만 하다 가는 것 같아? <laughs>
아구찜. 안녕, 우리 밥 먹을게.
이러고 인사하는 거야?
어.
<laughs> 아, 좀 활기차게 해줘.
안녕, 우리 밥 먹을게.
자, 벚꽃은 이제 내년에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명지대도 갈라 그랬는데, 아,
아, 벚꽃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 한순간에 다 펴버렸어.
다음 주에 명지대 한번 가볼까?
아니? 용인이 조금 추워서 원래 벚꽃이 한 일주일 정도 늦게 피거든.
그래, 용대리아라며.
어, 용베리아야.
아무튼 우리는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.
안녕.
안녕.